어제 출애굽기 13장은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의 처음 난 모든 것을, 처음 태어난 모든 것을 구별해 주님께 돌릴 것과, 두 번째로 무교절을 지켜서 네 손과 너의 미간에, 너의 이마에 표를 삼아 여호와의 강한 손을 힘입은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여라 라는, 기념하여라 라는 것을 출애굽기 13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제 출애굽기 13장 마지막 두 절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주시면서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게 되십니다. 이어서 오늘 출애굽기 14장에 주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바닷가 쪽 장막을 치게 하시죠. 이것은 애굽의 바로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을 찾지 못하고 헤매는 것처럼 보이기 위한 뜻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계획조차도, 이러한 뜻조차도 우리 여호와 주님께서는 바로의 이러한 완악함조차 주님의 영광을 위한 당신의 계획에 사용하게 되십니다. 오늘 14장 4절 말씀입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갇혀 보이게끔 한 것도 애굽에게 당신 주님의 영광을 얻어 우상신에 속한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 한 분, 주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여호와로 알게 하려는 원대한 주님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유월절 사건도 또한 아빕월의 무교절을 지키는 것도 이 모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어 모든 사람에게 여호와 한 분만 우리 구주가 되신다. 이것을 저와 여러분, 이스라엘 그리고 세계 열방에 다시 한 번 더 우리 주님께서 명확하게 깨우치고 계신 것입니다. 다행히도 오늘 출애굽기 14장 8절에서 이스라엘은 바로의 이집트의 군대가 따라왔지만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주님 보호하심과 은혜로 담대히 나아가고 있는 장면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유월절 사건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역사가 이스라엘 지역, 이스라엘 민족에 있었고 그들은 계속해서 두 개의 기둥, 즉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주님의 일하심을 친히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있었으니 본다라는 오늘 말씀의 핵심 단어 개념입니다.
오늘 출애굽기 14장 앞에 1절 13장까지, 그리고 오늘의 13장, 14장 1절부터 9절까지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일하심, 여호와의 행하심을 직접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출애굽기 14장 10절에 그들은 이제 다시 다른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14장 10절입니다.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아멘. 오늘까지, 어제까지, 조금 전까지 주 여호와의 구원하심의 은혜를 보았지만 순간적으로 인간적으로 연약하여서 애굽 바로를 보게 된 것입니다. 두려움으로 여호와께 잠깐 부르짖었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지만 그 부르짖음도 잠시, 오늘 말씀 11절에서처럼 예전처럼 그들은 모세에게, 아론에게, 지도자들에게 불평, 불만, 원망, 짜증을 뱉어내고 있습니다. 이집트, 애굽의 종살이 시절이 좋았다는 거예요. 다시 원래대로 그들이 원점의 자리로 돌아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신앙과 믿음의 여정에 있어 어떤 것을 바라보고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앞에 닥친, 내 앞에 닥친 현상을 보는가, 아니면 현상 너머 일하고 계신, 행하시고 계신 주님의 역사하심을 보는가, 이를 매 순간순간 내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깨우치고 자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현상 저 너머에 계신 주님보다 내 앞에 닥친 문제 앞에 좌절하고 함몰될 때가 많은 것이 저희 인생이기도 합니다. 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처럼 눈앞에 닥친 현상과 상황에만 붙들려 하루하루를 허비하고 오늘 출애굽기 14장 이스라엘과 같이 원망과 불평을 뱉어내며 이 하세월을 보내고 있을까? 불평과 불만 그리고 하소연만 늘어놓는 그 바로 그때에, 바로 그 시점에 오늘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딱 맞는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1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첫 번째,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 번째, 가만히 서라. 마지막 셋째, 구원을 보아라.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애굽이 다시는 영원히 너희가 영원히 다시 애굽을 보지 않을 것이다.
이는 이스라엘이 애굽을 다시 본 것이 거꾸로 첫째, 현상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둘째, 두려움으로 흔들려서 이리저리 다녀 온전히 서지 못했기 때문이며, 마지막 셋째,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보다 저 멀리 이집트, 애굽 그 현상에 갇혀 살았기 때문에 이들은 오늘 잘 그리고 바르게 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그리고 우리는 8절에서처럼 마음을 담대히 하여 가만히 서야 합니다. 행하시는 구원을 보려면 우선 담대히 가만히 서야 하는데 이것이 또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어느 한 목사님께서 페북에 이런 말을 하여 제가 한번 적어왔습니다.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무기력해 보인다. 곤경에 처하면 사람들은 뭐라도 해보라고 곁에서 다그친다. 가만히 있으면 문제가 해결되냐며 답답해하면서 말이다. 뭐라도 하면 안 될 것 같은 상황에 이런저런 행동을 해보지만 오히려 섣부른 행동 때문에 일이 더 꼬여서 문제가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다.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까지는 되지 않았을 텐데 라며 후회하기도 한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기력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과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엄연히 다르다. 전자는 자포자기한 인생, 내가 무엇을 해도 안 된다는 실패감으로 가득 찬 인생이다. 그러나 후자는 내가 해서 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자다. 하나님 없이 행하는 일의 허무함과 무력함을 아는 자다. 하나님 없이 헛된 노력을 하기보다 하나님께 오롯이 나의 인생을 맡기고 나에게 행하시는 일을 지켜보는 자다. 나에게 행하시는 일을 지켜보는 자다. 인생의 문제 앞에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이 현상을 믿음으로 해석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바로 오늘 출애굽기 14장 말씀에 가만히 서 있는 자다. 이런 머무름과 지켜봄이 있는 인생 중에 요동하거나 두려워하는 자를 나는 본 적이 없다라고 어느 제가 아는 목사님의 페북의 글에 실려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전 이러한 이 페북의 말에 굉장히 매우 공감하게 되었습니다. 극한 상황에서도 초연함과 평정심을 잃지 않고 그렇지만 냉정하게 그리고 유연하게 내 안에서 주님의 일하심을 잠잠히 고요히 그리고 가만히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이러한 사람을 우리는 흔히 신앙의 선구자라고 하죠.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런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말씀 13절의 마지막 부분, 여지껏 애굽과 눈앞 현상을 봤다면 이제 믿음으로 주님의 일하심을 담대함으로 가만히 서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게 되는 감격과 은혜를 누리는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법환의 성도님 여러분, 오늘 두려워 떨며 서기조차 힘드십니까? 저 역시 그렇습니다. 그러면 현상보다 현상 너머에서 나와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 오늘 출애굽기 14장 14절 마지막 말씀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새벽 주님 말씀으로 잠들었던 저희 심령 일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출애굽기 14장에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라는 주님 말씀을 청종케 하시니 또한 참으로 감사합니다. 나와 우리 가정, 지역의 모든 환경과 상황이 온통 애굽과 바로에 둘러싸여 있지만 두려움보다 주님 행하심, 확신함을 갖고 천지가 요동하여도 가만히 서서 오늘 나에게 행하시는 구원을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부르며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